윤석열 내란수괴 보호 연락소장입니까? 이렇게 부르면 좋아하지 않잖아요. 동일합니다, 제가 보기에는. 그래서 저는 질의를 해서 비판하고 검증을 하는 건 유효하지만 저는 그 범위 자체가 전 너무 과도했다고 생각을 하고요. 이 발언에 관해서는 저는 송언석 대표께서 전 사과하는 게 필요하다고 봅니다. 한 나라의 국정원장 후보자를 그런 방식으로 지칭하면 여기 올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. 발언 중요해 지금.
아니, 저 목소리를 좀 낮추시고 김영진 그래요?
발언 중이라고요.
왜 반말하고 그래?
발언 중이라고 했어요. 반말 안 했어요.
참네. 위원장한테 발언.
예, 예.
발언 끝나고 하세요 그러면.
어 참네.
발언 끝나고 하시라고.
예, 예, 좀 차분하게 좀 해주세요.
좀 지켜보세요.
예, 목소리 낮추시고, 예, 서로.
예, 말씀하세요 빨리.
그래요. 저는 이건 사과가 필요한 내용이라고 봅니다. 이 정보위 관련한 운영에 있어서 그런 식으로 지금 후보자를 그렇게 폄훼하고 대납 연락소장을 도대체 수용할 수 있는 언어입니까? 대한민국이 그런 정도로 민주주의 체계와 시스템 그리고 후보자를 추천하는 원칙 이거 자체가 그 정도로 허술한 나라로 지금 송언석 원내대표가 본다는 것에 대해서 저는 도저히 수용할 수 없는 사안이라 위원장께서는 이 문제에 관해서 송언석 원내대표의 사과를 요청드립니다. 이상입니다.
네, 좀.